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잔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죽은 자와 분명히 다르긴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똑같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어나야 되는 것인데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면 이것은 큰일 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잠자는 자들이 깨어서 일어나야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불신자와 삶의 모든 것들이 차별이 없는 거예요. 구별이 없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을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나오는데 삶의 그 태도와 삶의 열매나 형태들을 보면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모를 정도로 불신자와 똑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욕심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거짓말과 음란과 혈기와 다툼, 그리고 시기와 질투, 이런 두려움과 염려, 또 원망, 이런 것들이 버려지지 않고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바로 영적으로 잠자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오늘 특별히 14절에 보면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 마음이 찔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나보고 말씀하시는 건가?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다가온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또 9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읽었을 때도 내 삶을 보니까 착함과 그리고 의로움과 진실함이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내 마음이 또 찔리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찔렸다면, 그렇다면 여러분은 죽은 자가 아니라 여러분 잠자는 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은 말씀을 전해도 찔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찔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죽었다는 것과 잠자는 것은 다른데, 죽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읽어도 마음의 감동도 없고 찔림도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찔림이 있고 뭔가 깨달음이 있다면 이것은 영적으로 죽은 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잠자는 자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은 자가 아니라고 해서 위로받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마시고 영적으로 깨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영적으로 깨어나고 싶은데 깨어나지 못하는 것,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세상 때문에 그렇습니까? 세상 때문에 영적으로 잠자는 것일까요? 아니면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잠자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중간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하기 전에 뭐라고 먼저 말씀하셨냐면 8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살려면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냐면 내가 빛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 8절에 보면 얘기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주 안에서 빛이다. 그러니까 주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어떤 존재냐면 빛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얘기하셨잖아요. 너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존재냐면 빛입니다. 빛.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냐면 우리는 주님의 빛의 자녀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이 어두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어느 모임에 우리가 갈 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움직이면 아, 빛이 그 모임 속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가정에 들어갈 때나 직장에 갈 때도 여러분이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빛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여러분 그곳에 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빛이기는커녕 나는 어둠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내 삶을 안다면, 아마 내 삶을 들여다본다면 아마 깜짝 놀랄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려면 우리 안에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냐면, 내가 빛의 자녀고 내가 빛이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을 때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주어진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 우리가 예배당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여러분이 그 자리에 앉았는데 그 자리에 만약에 오물이 쏟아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앉았는데 옷에 뭔가 묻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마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화장실에 가서 아마 오물을 닦을 겁니다. 오물을 닦고 깨끗하게 씻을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게 되게 불쾌할 거예요. 왜 교회 의자에 이런 오물이 묻어 있을까라고 하면서 불쾌한 마음이 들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내 몸과 내 옷이 깨끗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물이 묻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내 생각 속에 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기 바깥에 노숙자들 며칠 동안 머리도 안 감고 목욕도 안 하고 몸에 악취가 나는 사람들이 만약에 의자에 앉았는데 오물이 묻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전혀 그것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깨끗한 자리를 그 사람들은 부담스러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 자신에 대한 그 믿음이 자신의 행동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자꾸 왜곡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꾸 왜곡시키려고 해요. 우리의 마음을 자꾸 왜곡시키려고 하는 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나는 아직 거듭나지 못했어. 난 빛과 소금이 아니야. 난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해. 난 여전히 죄인이야. 라고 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빛의 자녀다. 주 안에서 너희가 빛이 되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갖고 있지 않다면 마귀는 우리를 자꾸 공격하는 거예요. 너는 어둠이야. 너는 주의 자녀가 아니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꾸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대려고 할 때가 여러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빛의 자녀가 됐고 여러분 주님의 빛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되 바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곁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요 우리 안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으로. 여러분, 우리 안에 누가 임했습니까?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분은 빛으로 오신 겁니다. 빛으로. 우리 속에 누가 계십니까? 빛 대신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알면 더 이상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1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빛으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죄를 예수님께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빛으로 드러내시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안에 죄가 깨달아지고 죄가 보이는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이것이 죄를 버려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우리 안에 여러분 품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아는 순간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죄는 더 이상 우리에게 왕노릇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죠. 거룩하라, 용서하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불평하지 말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원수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고 우리 보고 그냥 사랑하며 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거룩하게 살 수 있고 사랑하며 살 수 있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 능력으로는 말씀대로 살 수 없지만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내게 주어졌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이제 십자가의 은혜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믿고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3절에 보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 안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7절로 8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길 수 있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를 봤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가 믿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12장 2절로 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삼층천에 다녀왔습니다. 천국에 갔다 온 거예요. 이 사람은 천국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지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천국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믿어졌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이 사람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 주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꼭 천국에 갔다 와야지만 천국이 믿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믿음을 주신 분이 천국을 믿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갔다 오지 않아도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여러분, 천국에 있다는 것이 믿어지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천국이 믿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면 이 세상 것에 이 세상의 이 명예와 이런 것들에 우리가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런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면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 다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의 자녀처럼 사는 것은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믿으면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이 되고자 노력을 해서 우리가 빛이 됐습니까? 믿고 감사하면 빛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5장 8절, 에베소서 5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노력한다고 빛이 되는 게 아니라 믿으면 여러분 빛이 되는 겁니다. 믿으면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자 노력해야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아닙니다. 믿고 감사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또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자 노력을 해야지 되는 겁니까? 믿고 감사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어떻게 되냐면 믿으면 되는 겁니다. 믿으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또 그것뿐만 아닙니다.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것은 여러분 노력으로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믿으면 되는 겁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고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혜롭고 의롭고 거룩하게 되려고 해야지 지혜롭게 되고 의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감사하면 지혜롭고 의롭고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 믿음은요, 교회를 다닌다고 이 믿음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내 마음에 예수님이 생명으로 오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생명으로 오셨고 예수님이 주인으로 우리 속에 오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만이 우리를 죄에서 이기고 빛의 자녀로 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방송 설교가였던 짐 베이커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세계적으로 아주 명성이 있는 목사님이셨어요. 아주 방송 설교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었는데 어느 날 이분이 죄를 짓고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감옥에 가서 이분이 어떤 한 책을 썼는데 나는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책을 이 사람이 썼는데 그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을 썼습니다. 방송을 통해 유명한 목사가 되고 3,000명의 직원을 두고 1년에 1억 9천만 달러라고 하는 예산으로 200개 채널의 텔레비전 방송국을 통해 일을 할 때 정말 바빴습니다. 하루에 16시간씩 일하다 보니 더 이상 조용히 앉아서 성경을 읽을 시간이 없었고 더 이상 엎드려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없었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때 유혹이 찾아왔는데 나는 그것을 반격하여 물리칠 수 있는 아무런 무기도 영향력도 하늘의 도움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명성도 죄를 짓는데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큰 교회를 했고 엄청난 사역을 했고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고 엄청난 직원들을 갖고 있었지만 이분의 죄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게 그 죄를 이길 수 있었냐? 오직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 은밀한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니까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직원이 많아도 죄가 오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죄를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능력은 이미 우리 속에 와 계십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떠한 죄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여기서 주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왜 잠자게 되었습니까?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분명하게 믿지 않기 때문에 영적으로 잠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계신 것이 믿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가 순종하는 사람이 될 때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깨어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분이 바라봐지고 그러면 잠에서 깨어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죠. 항상 어떻게 살아갑니까? 주님과 함께 늘 깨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땠습니까? 요셉은 그에게 엄청난 유혹이 왔죠. 보디발의 집에 그가 가정총무의 일을 했을 때 그의 아내가 유혹을 했어요. 유혹을 해서 잠자리를 들자고 얘기를 했지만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그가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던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지면 깨어있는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항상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이 주어지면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말씀하기를 우리가 잠자는 자가 깨어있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함께 늘 동행하는 자가 될 때 내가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면 영적인 잠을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놓치지 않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깨달아지고 늘 그분과 동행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이 늘 함께한다는 그런 믿음이 주어질 때 내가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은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둠이 여러분을 건들지 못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늘 의식하고 그분과 함께 하심으로 영적으로 깨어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네, 반주해 주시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는 것은, 영적으로 잠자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잠든 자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늘 함께하고 계시고 늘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이 믿어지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형편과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깨어나기 위해서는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 그 주님이 나와 늘 동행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늘 깨어있는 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풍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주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잠자지 않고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빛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예수님께서 빛으로 예수님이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빛으로 거하시고 빛의 자녀로 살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받으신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옵소서. 영적으로 잠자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이 함께함으로 늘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늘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고 이 땅에서 우리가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 오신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잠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늘 의식하고 내 안에 오신 주님이 늘 함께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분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을 늘 의식하고 예수님과 늘 동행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해지지 않도록 하여주시고 주님을 늘 의식하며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늘 의식하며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주님을 늘 의식하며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